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혹시 이거 캐빈 전자 맞죠?
아, 네, 맞습니다, 고객님.
네, 어, 어제 캐빈 전자에서 이 에이컨을 사는데요. 근데 제 전화기에 제 핸드폰으로 연결이 안 되는데 도와줄 수 있으세요?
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그, 에어컨 스마트 링크가 잘 안 된다는 거죠, 고객님?
네, 맞습니다.
네, 잠시만요. 그 스마트폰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일단 고객님께서는 그, 어플리케이션을 받아야 되는데요, 고객님.
네네네.
일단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애플 앱 스토어에서 캐빈 띵큐라는 앱을 검색해 보시겠어요?
네네네. 했습니다.
네, 그 캐빈 띵큐라고 검색하면은 맨 위에 표시가 되는데요.
네,
네, 뭐 어렵게 찾을, 어렵게 찾을 수 있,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그 설치 누르시고요. 거기 나오는 어플리케이션.
네,
네. 그러면은 그 설치를 하시고 그 어플리케이션 열어 보셨나요? 실행해 보셨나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어플리케이션 화면에 그, 어, 캐빈 계정으로 로그인, 그리고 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또는 네이버 계정 로그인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네네, 봤습니다.
네, 그 고객님은 혹시 어떤 계정을 갖고 계신가요?
어, 네?
네, 여기 그 고객님 화면에 그 어플리케이션 열면은 캐빈 계정 로그인 또는 구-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또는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어, 네네네. 네.
그 혹시 이 중에서 갖고 있는 계정이 있나요?
어, 네. 어, 제 계정이거든요. 어, 구글으로, 어, 로그인 했습니다.
네, 구글로 로그인을 하시- 하셨군요.
네.
그러시면은 로그인을 하고 나면은 어, 화면이 나올 텐데요.
네네.
거기서 플러스 버튼 보이세요?
네네, 봤습니다.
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기계를 추가하기 위해 이동을 할 겁니다.
네.
네, 그, 그리고 보면은, 어, 플러스 제품 누르셨죠?
네네.
저희가 제품 선택에 보시면은 뭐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청소기, 티비, 냉장고, 김치냉장고, 와인셀러, 전자레인지, 뭐 전기레인지, 오븐, 식기세척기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데요.
네.
그 중에서 고객님께서 에어컨을 어제 구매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고객님이 많은 제품들 중에서 에어컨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네, 에어컨 누르셨나요?
네네네.
네. 어, 그러면은 아래 중에서 에어컨 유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네.
뭐 고객님이 그 에어컨 항목을 보시면은 벽걸이 에어컨, 스탠드 에어컨, 이동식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나오는데요. 혹시 고객님이 구매한 에어컨은 어떤 형태의 에어컨인가요?
어, 스마트 에어컨인데, 어, 스탠딩 에어컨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에어컨.
아, 시스템 에어컨 말씀하신 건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럼 시스템 에어컨을 클릭해 주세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아래와 같이 리모컨에서 전원 또는 와이파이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네.
다음 버튼을 누른 뒤 삼 초를 눌러야 됩니다.
네.
네, 그 다음 버튼을 누르셨습니까? 지금 이 다음 버튼 누르는 거는 제품 연결을 준비하려고 해서 그런 거거든요.
네.
네, 혹시 다음 버튼을 누르셨나요?
네네.
어, 고객님 보니까 삼 초를 그러니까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중간에 떼면 안 되고 삼 초 동안 이렇게 어, 눌러줘야 돼요.
아, 네.
네네, 삼 초 이상 누르고 떼지 않고 삼 초 이상 어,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네네네.
네, 삼 초 이상 누르셨나요?
네, 맞, 네네네.
네, 그러면은 아래와 같이 그 화면에서 고객님 핸드폰 화면에서 그 디바이스와 연결할 것인지 표시가 될 겁니다.
네.
네, 여기서 영어로 나오긴 하는데, 그, 네, 거기서 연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 연결 버튼을 누르셨으면은, 어, 제품 연결 중이라는 그런 화면이 뜨는데요.
네.
그 연결할 때는 스마트폰하고 그 에어컨 벽, 그 벽에, 아, 위에 있는 그 시스템 에어컨과 거리를 가깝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 핸드폰을 좀 손을 들어서 그 에어컨이 위에 천장에 있다고 했잖아요.
네.
좀 그 연결하는 동안 핸드폰을 에어컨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손을 들어서 에어컨과 가깝게 어, 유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연결 중인데 혹시 제품 정보 수신 완료 그 체크된 거 확인하셨나요?
네, 확인했습니다.
네, 그리고 보안 인증 완료도 확인하셨나요?
네.
네, 그리고 어, 네트워크 확인 중도 확인하셨나요?
네네, 우리 와이파이는 어, 잘 되는데요.
네네. 그리고 서버의 제품 등록 항목도 확인, checking이 되셨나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연결이 된 건데요.
네네.
네, 연결이 되고 나면 그 화면에서 보신 것과 같이 업데이트 중이라는 표시가 뜰 겁니다.
아, 네. 네네네.
네, 그 업데이트 중이라는 표시가 뜨는데, 그 업데이트가 다 되고, 그리고 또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혹시 지금 업데이트가 완료됐나요, 고객님?
어, 잠시만요. 이 애플리케이션은 어, 어, 오 분, 네, 오 분 동안 업데이트 하기는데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고객님 혹시 오 분 후에 저에게 다시 또 전화를 주셔서 업데이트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네네.
네.
어, 근데 이거 지금 업데이트 완료했는데요.
아, 완료가 되었군요, 고객님.
네.
그러시면 이제 완료가 됐고, 이제 그 화면, 어, 어플리케이션 상 화면에서 그 시스템 에어컨이라고 써져 있어서 그렇게 잘 표시가 되나요?
네네네.
네, 그러시면은 이제 그 유아이에서 그 희망 온도를 다이얼로 이렇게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화면도 뜨셨나요?
네네네.
네, 거기서 고객님께서 온도를 설정하실 수 있고요. 뭐, 그 핸드폰으로는 뭐 집에서도 가능하고, 뭐 고객님 직장에서도 멀리 떨어진 위치에서도 가능합니다.
네.
인터넷만 되면은 고객님이 지금 머무시는 곳과 다른 나라에서도 조절이 가능하세요.
아, 네네네.
네, 지금 그렇죠, 고객님.
신기하네요.
이게 스마트 에어컨이라서 이런 기능이 제공이 되고 있고, 그리고 희망 온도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고객님.
네. 예, 네.
그리고 실내 습도 나오죠, 거기에.
네네네.
실내 습도는 혹시 지금 몇 퍼센트로 나오나요?
어, 어, 칠십 퍼센트예요.
와, 그렇죠, 고객님. 그러면은 그 실내 습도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고객님.
네.
습도도 눌러서 다이얼로 조정이 가능하고 아니면 숫자 입력으로도 실내 습도도 가능합니다, 고객님.
네네.
네, 그리고 또 바람 세기도 지금 뭐 약풍, 약풍으로 바람 세기 조절할 수 있고 약풍, 중풍, 강풍 이렇게 삼 단계 조절 바람 세기가 가능합니다.
네네.
그리고 그 메뉴 중에 스마트 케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네.
그 스마트 케어 그 기능을 사용하면은 고객님이 이렇게 뭐 지금은 처음이지만은 그 이렇게 여러 번 사용하실 거 아니에요, 에어컨을.
네.
네, 그 고객님이 사용한 그 패턴에 맞춰서 이 에어컨이 이렇게 사용 환경과 패턴을 학습을 하거든요.
네네.
이렇게 학습을 하고 고객님에게 그게 맞춤형 최적화된 쾌적한 그 설정을 이렇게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온도랑 고객님이 원하는 평소에 많이 사용하던 온도랑 습도랑 바람 세기를 이 에어컨이 학습을 해서 고객님이 그 스마트 케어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고객님이 평소에 그 사용하시는 에어컨 그 환경으로 설정을, 네, 그대로 실행해 줄 겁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처럼 혹시 제 사무실에서도 우리, 우리 에이콘을 제어할 수 있으세요?
그리고 절, 물론이죠, 고객님. 아까 전에 제가 어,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고객님이 예를 들어서 브라질에 출장을 갔다고 치면은 그 브라질에서도 그 아무 시간, 아무 때나 장소도 와이파이나 데이터만 있으면요. 어디서든 조, 어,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고객님.
와, 신기하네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리고 저희는 그 고객님께서 그 전기료가 좀 부담되고 그러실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게 에어컨이다 보니까.
네,
그럴 때 저희가 절전 모드도 제공하고 있어서요.
네,
그 절전 모드를 클릭하시면은 고객님 그 평소 쓰시는 그 전기로에 그 에어컨의 전기에 한 십오 퍼센트 절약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 대신 좀 기능은 절전 모드를 사용하면은 아무래도 전기를 아끼는 거니까 기능은 조금 떨어지는데 그래도 좀 전기료가 좀 부담되면은 이 절전 모드도 사용해 보셔도, 네, 그러면 전기를 좀 아낄 수 있을 겁니다, 고객님.
네네.
네, 그리고 또 예약도 할 수 있어요. 뭐 예약이 필요 없겠죠. 왜냐면은 고객님 핸드폰으로 뭐 어느 장소에든지 뭐 예를 들어서 퇴근하기 전에 에어컨을 미리 시원하게 집을 시원하게 하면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퇴근하는 길에 뭐 그렇게 설정을 해- 해도 되니까 예약 기능이 있지만 이게 이제는 뭐 어디서든지 핸드폰으로 조작이 가능한 거라서 네, 뭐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네, 그렇게 뭐 자주 쓰일 것 같지는 않네요.
네네.
그리고 고객님이 사시는 곳은 좀 습한 곳인가요? 습기가 높나요?
네네.
네, 그렇게 습한 곳이면은 저희 그 에어컨 어플리케이션 기능 중에서 자동 건조 기능이 있습니다.
네.
자동 건조 기능을 사용하면은 그 높은 습도를 많이 줄여줍니다. 그래서 습한 환경을 좀 뽀송뽀송하게 집에 오면은 뭐 산뜻한 기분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아, 네네네.
네, 뭐 이상 뭐 고객님 이제 설치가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잘 됐, 됐다고 하시니까 제가 그 어플리케이션 핸드폰으로 사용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고요.
네.
네, 뭐 또 혹시 뭐 궁금한 점이 있을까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뭐 궁금한 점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고객님.
아, 네. 아니요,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괜찮습니다. 우리 에이컨 세팅도 벌써 했는데, 지금 우리 에이컨도 사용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러면은, 네. 앞으로도, 네. 저희 에어컨 사용하면서 혹시나 뭐 불편한 상황이나 뭐, 뭐 기계에서 결함이 발생하거나 문제가 발생하셨을 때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콜센터로 이십사 시간 오픈되어 있으니까요. 뭐 문제가 생기면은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도 어, 신속하게 고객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저희 캐빈 전자, 네, 그 에어컨, 어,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저희 캐빈 전자 에어컨과 같이 항상 쾌적한 날만 고객님 미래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네, 저도 잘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